KEI는 집중호우에 따른 도시침수를 예방하고자 건설된 서울시 신월 빗물저류배수시설을 방문하였습니다. 기후변화로 인하여 과거 대비 집중호우 빈도가 점차 증가하고 있는데요. 빗물터널은 여름철 집중호우로 인한 침수 피해를 예방하고자 지어졌습니다. 집중호우 시 수직구를 통해 인근 지역의 빗물을 터널에 유입시켜 저장했다가 비가 그치면 저장된 빗물을 안양천으로 배출합니다. 펌프장과 유수지로는 부족한 용량을 강화하고자 대심도 터널도 준공하였습니다. 지하 40m에 지어진 길이 4.7km의 국내 첫 대심도 빗물 터널로 폭이 10m 수준으로 빗물을 최대 32만 제곱미터까지 저장하여 시간당 100mm의 폭우에도 견딜 수 있습니다. 단시간에 많은 비가 쏟아지는 집중 강우 시 도시 침수 방지에 효과적이며 모아둔 빗물은 처리를 거쳐 도로 살수 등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거대한 물관리 인프라인 서울시 신월 빗물저류 배수시설을 방문하여 도시 침수 대응 현황을 알아보았습니다. KEI도 극한 홍수, 가뭄 대응 방안 등 기후위기 시대의 물관리 정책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안전한 환경 조성을 위하여 한국환경연구원이 함께하겠습니다.